천장에 누수도 있었는데 우리 어르신께서 페인트 직접 다 해주셨어요.
다 있는 건 다 있었네요. 누수 있었고.
최악인 건 다 했었어요. <laughs> 모자이크 처리 해주시네요.
<laughs> 와우.
<laughs> 와우.
그렇게 열심히 가린 느낌도 아니에요.
네. 그래서 손님들 오시면 뒤에는 흐린 눈 하셔라 이렇게 하고 <laughs> 굿즈를 그 언니 덕분에 처음 만들어봤어요.
그 언니가 처음으로 그림을 그려보라 했는데 감사하시나요?
헉, 너무 감사해요.
아. <laughs>
<laughs> 언니 보고 있지? <laughs> 고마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연남동에서 아이패드 드로잉 공방 그리고 일러스트 작가를 겸하고 있는 이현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어떤 작업실인지.
여기는 그냥 원데이 클래스 같이 하고 있고 수업이 없을 때는 여기저기 제가 막 옮겨다니면서 그림 그리고 뭐 굿즈도 만들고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그럼 원데이 클래스는 어떤 거?
그림을 하나도 그릴지 모르시는 분들도 이제 아이패드 드로잉을 체험하실 수 있는, 그리고 체험하고 이제 머그컵을 가져갈 수 있는 원데이 클래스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드로잉. 원래 아이패드로 계속 그리셨던 거예요?
네, 저는 원래 계속 아이패드로.
종이에다가 그렸던 작가가 아니라 처음부터 계속 디지털로 몇 년
네, 디지털. 네, 한 10년 동안 했습니다.
그때부터 이 작업실을 계속 운영하시면서
아니요, 작업실은 아니고 회사를 다니면서 일러스트레이터로 하다가 공방을 차린 지는 2, 3년 되는 것 같아요.
그 전까지 계속 회사 생활을 하셨고, 그럼 얘가 첫 작업실이고 이제 연남동에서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 그럼 연남동에 작업실을 꾸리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그렇죠. 서울대 입구랑 연남동이랑 고민하기는 했어요. 근데 연남동이 약간 데이트 핫플이잖아요. 그리고 그때 약간 제가 감성 있다고 <laughs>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연남동이.
어? 어? 아, 연남동이.
저 말고요.
<laughs>
<laughs> 그리고 홍대도 가깝고, 그래가지고 연남동이 끌리더라고요.
확실히 타겟이 초반에 있었어가지고 타겟에 맞춰가지고 위치를 선정하셨던 거군요.
네. 네.
타겟이 커플?
커플.
여기 안에서도 여러 군데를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 안에서 이제 고려했던 세부적인 사항은 어떤 게 있었어요?
그냥 싸고.
싸고 <laughs> 그냥 냅다 싸고.
<laughs> 싸고, 네. 그리고 철거할 게 많이 없는.
아, 내가 들어왔을 때 이제 인테리어 하는 과정 속에서 철거할 게 별로 없는.
네. 네. 네.
근데 여기가 지하예요.
네.
지하는 크게 뭐 고려사항이 상관이 없었다.
지하는 물이 새는지, 곰팡이, 그리고 냄새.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계절 어느 때 구하셨어요?
저 여름이요.
여름에 비 막 내리고 이런 그 시즌에 구하셨던 거예요?
네. 네. 처음에는 다 물이 안 새잖아요. 근데 이제 점점 새기 시작했어요.
아, 새요? 고일 정도로?
네, 이렇게 흘러요, 이렇게.
어?
근데 저희 건물주 어르신께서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알아서 다 공사를 해주셨어요. 안 새게.
아.
천장에 누수도 있었는데 우리 어르신께서 페인트 직접 다 해주셨어요.
다 있는 건 다 있었네요. 누수 있었고.
최악인 건 다 했었어요. <laughs> 제일 좋은 건 건물주 어르신 너무 좋으시다.
건물주가 되게 중요한 것 같은 게 제 작업실 건물주는 관심이 없으세요.
아, 너무 그것도 좋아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관심이 없고 그냥 뭐 월세 보냈을 때 괜히 문자 한 번씩 드리거든요.
아, 그래요?
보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한 달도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보내고 괜히 또 어떻게 사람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이렇게 잘 신경 써주시는 것도 베스트인데 또 적당한 무관심이 지금 둘러보면서 보여드리면 알겠지만 굉장한 그 여백의 미가 존재해 있는 그런 작업실인데 <laughs> 구성을 어떻게 하셨었던 거예요?
적당한 무관심.
네.
일단 얘를 메인으로 짰어요.
이 메인?
네. 요거를 길게 일단 쭉 빼고 여기 위주로 막 넣었어요.
<laughs> 딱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진짜 drag and drop으로 그냥 한 것 같은.
네. 정신없지만 정렬되어 보이는 타타타탁 뭐가 원래는 많이 있는 게 제 꿈이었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뭐라 해야 되죠?
느낌 있나요?
주제. <laughs> 그냥 중구난방한. <laughs> 결론은 좀 중구난방한 주인장의 성격과 특색이 묻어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작업실인 것 같아가지고 좀 둘러보면서 작업실을 구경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좋습니다. 네.
먼저 작업실 전경입니다.
네.
평수가 어느 정도 될까요?
평수는 한 23평에서 26평 사이 되는 것 같아요.
23평에서 26평 사이고 지금 연남동 지하 1층에 23평짜리 이 작업실 월세가 어느 정도 될까요?
네. 90입니다.
90?
네.
부가세 별도로 90?
별도 99.
관리비는 5만 원 해서 전기세나 이런 것까지 하면은 거의 110 정도 되겠네요.
5만 원. 그런 건, 네, 그 정도 돼요. 여기는 지금 고장났긴 했는데 이거 영수증 사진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원데이 클래스 하고 여기서 사진 찍고 붙이고.
이렇게 사진 찍으시고.
이 거울은 제가 사실 예전에 아크릴 공방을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 알바생이 공방이 문 닫기 전에 이제 그려주고 <laughs> 가신 포토존입니다.
디지털 드로잉 공방을 하기 전에 아크릴화 공방을 운영.
네. 네, 했었어요.
지금 근데 왜?
되게 장사 잘 됐는데 오너 리스크 비슷한 그런 느낌으로 <laughs> 망해가지고 지금 안 좋은 일을 겪고 있습니다.
아, 그 오너가 주인장.
<laughs> 아니요, 전 아니죠.
아.
<laughs>
<laughs> 그럼 그때 당시에는 이런 여백의 미까지는 아니었던 거예요?
그럼요, 꽉 찼었어요. <laughs> 여백의 미가 제가 원해서 된 건 아니랍니다.
아, 그래서 이제 좀 비워야 돼가지고 이제 비온 바람에 그래서 옆으로 넘어가면은 가구도 여백인데 그 가구 안에 있는 소품들도 여백의 미가 상당한.
<laughs> 네. 네. 아. 네. 네. 제가 또 변명을 하자면 얼마 전에 우리 건물주께서 페인트를 해주셨어요.
아, 대박이다.
무상으로. 제가 요청도 안 했는데. 그래서 잠시 옮겨놓은 거예요. 원래는 그득했답니다. 네.
아,
얘가 테무에서 샀어요.
테무 얼마예요?
얘 빼고 다 실패했어요. 5만 원?
테무 치곤 적은 돈이 아닌데?
응. 그래서 10만 원 훌쩍 넘죠.
오늘의 집이나 이런 데서 사면은 그러니까 10만 원은 훌쩍 넘는 그런
문 열어보면은 여백의 미.
막 이렇게 삐걱삐걱 거리지도 않고.
<laughs>
이거는 지금 판매도 하시는 건가요?
네, 판매하고 있어요.
굿즈 판매도 하시고 원데이 클래스에서 머그컵도 이제 만들어서 하시는 거고, 보니까 작품 스타일이 다 이런 귀염귀염한 일러스트인데 어떤 사람들이 클라이언트로 오시는 게 좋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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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출판사.
아, 출판사.
네, 교과서나 공공기관, 서울시 이런 데 많이 해요. 얘가 돈을 제일 많이 썼어요.
이거 엄청
부산에서 오는데 배송비 합쳐서 한 80만 원, 78만 원, 84만 원 뭐 요 정도였던 것 같고, 네, 의자까지 해서.
80만 원. 이 의자까지 해서요?
그리고 얘도 주문 제작이에요. 같은 사장님께서 만들어주신.
같은 사장님께서.
네, 얘도 그 정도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요거는 아닌 거죠?
아, 그거는 그냥 주워온 거예요.
얘도 주운 거?
<laughs> 이것도 당근.
얘도 당근.
네.
여백의 미의 절정이라고 생각하는 공간인데 어떤 공간이죠, 여기는?
네네. 제 작업을 이렇게 싹 빽빽하게 걸려고 비워둔 건데, 내 개인 작품 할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요, 아직.
개인 작품들을. 아,
열심히 채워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one day 하신 분들이 컵 하시고 마음에 안 들면 종종 두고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럼 버리기가 아까우니까 제가 이렇게 좀 모아두거나 샘플로 이거 보시라고. 근데 이것도 이렇게 머그컵 넣고 구우면 돼요.
이건 좀 강조하는 건가요?
어떤 거요?
여기 지금 <laughs> 아니, 너무 떡하니 있어가지고.
사실 얘를 어디다 둘지 몰라서 고민을 하다가 둘 데가 없어서 뒀어요.
네.
<laughs> 이제 승화 전사 프린터기. 얘는 엽서나 포스터 같은 거 뽑을 때 쓰는 프린터예요.
일반 종이 프린터가 아니라 굿즈나 이런 거 만들 때 필요한.
네. 얘는 이제 슈링클스 굽는 오븐이고, 여기는 이제 제 밥 먹을.
<laughs> 슈링클스 그게 아니라 오른쪽이 슈링클스용.
네, 이건 식사용. 반지하 작업실을 구하고 싶은 분들은 이거 필수예요. 습기를 잡아준 제습기거든요.
제습기.
얘를 꼭 여름에는 틀고 가셔야 되고, 저는 여름에 에어컨 켜고 그냥 가요.
왜요?
습해서 곰팡이 때문에.
그럼 전기세는
근데 그래도 한 20만 원?
한여름에는 매달 20만 원 정도 나오시는.
네. 네.
그래서 여기는 개인 뭐 작업, 뭐 업무 보는 곳이기도 하고 카운터이기도 한 그런 공간인 것 같은데, 이거 직접 디자인하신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맞아. 이게 제가 최근에 한 방울이 달력 작업.
오, 한국수자원공사와.
네, 수정 연락 많이 주세요. <laughs> 웬만한 거 다 맞춰드립니다. <laughs> 요런 게 갖고 싶었어요. 공방을 프랜차이즈를 할 때 요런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거금을 주고 샀는데, 이거를 생각을 못한 게 얘는 서서 하는 카운터 사이즈예요. 근데 제가 의자를 앉아서 하니까 안 맞는 거야.
발을 넣을 수가 없네.
네. 그래서 이 어린이들 <laughs> 키높이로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네, 영화관에 그거를 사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 영화관에 있는
저 이거 너무 예뻐요.
프랜차이즈화 공방을 하셨다가 이제 그런 일을 당하셨는데, 프랜차이즈화를 통해서 공방을 차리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네.
그런 분들에게 좀 조언을.
일단 저희가 공방을 차리는 이유가 뭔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공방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프랜차이즈는 완전 달라요.
음,
one day로 그냥 매일매일 다른 사람.
음,
내 작업실이 아니라 돈 버는 느낌. 네, 그래서 저는 비추천입니다.
음, 아, 그냥 애초에 비추천한다.
<laughs> 네, 그래서 하지 마세요. <laughs>
출근은 매일 하시는 건가요?
매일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 노력을 한다.
근데 외주가 너무 많은 날에는 집에서 작업을 하기도 해요.
아, 집에서. 그럼 집은 어디 쪽이세요?
저 집은 동대문구입니다.
얼마나 걸리세요?
1시간 넘게 걸려요.
에이, 그러면은 좀 동네 이런 데로는 생각은 안 하셨나요?
생각 있어요. <laughs> 계약 기간도 있고 이제 옮기는 비용도 있고, 그리고 저는 건물주분이 너무 좋아서, 네, 너무 좋으셔서
생각인데 계약 기간이 좀 건물주가 너무 좋으니까. 그럼 작업실 왔을 때 루틴이
일단 출근을 해서 외주를 먼저 해요. 왜냐면 그분들은 이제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빨리 보내고, 그리고 남은 시간에는 이제 개인 작업이나 릴스 컨텐츠를 만들고, 그리고 저는 가끔 술을 여기서 먹을 때가 있어요.
<laughs> 혼술을 즐기시면서?
<laughs> 혼술일 때도 있고 이제 친구들 불러와서 그 작업실 묘미잖아요. 이렇게 파티처럼.
아직 5월 달에 계시지만 6월을 또 준비하셔가지고.
네, 이거 저희 학교 선배님이 만든 달력인데 포그보우라고 그 언니가 직접 찍은, 대표님이 직접 찍은, 그 언니가 처음에 저보고 그림 그려보라고 굿즈를 그 언니 덕분에 처음 만들어봤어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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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언니가 처음으로 그림을 그려보라 했는데 감사하시나요?
헉, 너무 감사해요, 언니.
아.
<laughs> 언니 보고 있지? <laughs> 고마워. 모자이크 처리해주시네요.
<laughs> 와우.
<laughs> 와우.
와우. 그렇게 열심히 가린 느낌도 아니에요.
네. 그래서 손님들 오시면 뒤에는 흐린 눈 하셔라 이렇게 하고. <laughs>
여기는 그럼 아예 안 쓰고 있는.
네, 안 쓰고 있어요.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쉐어.
네, 네.
<laughs> 네, 그걸로 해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너무 좋아요, 쉐어하면은.
네. 생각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어떤 분들이 오면 좋을까요?
그냥 작업하시는 분들, 디지털 작업하시는 분들도 괜찮고 개인 공간 좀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연락 주세요. 말 안 걸었으면 좋겠다고 하시면 <laughs> 저한테 말씀해 주면 말 안 걸게요. <laughs>
이런 싱크대까지 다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디지털뿐만 아니라 다른 작업하시는 분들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만 해도 평수가 제가 봤을 때는 10평은 충분히 넘을 것 같아가지고 좀 여럿이서 같이 쉐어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 치워야겠죠?
네. 네. 네.
<laughs> 이렇게 둘러봤는데 주인장의 목표가 있나요?
정규반을 만들어서 계속 함께 작가의 길을 서로 소통하며 성장하는 그런 게 목표죠.
함께 일할 수 있는, 작업할 수 있는 동료들을 같이 만들어 나가는 게 목표고, 쉐어하는 걸 통해서도 또 같이 교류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정규반 클래스를 통해서도 교류하는 그런 사람들이 늘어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나에게 작업실이란?
집보다 편한 공간이에요. 전 들어오면은 집에 가기 싫어요. 귀찮아서 멀기도 멀고. 그래서 좀 여유가 된다면 라꾸라꾸랑 <laughs> 소파를 진짜 사고 싶어요. 그렇습니다.
집보다 더욱 편안한 작업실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하나하나 또 채워나가는 그런 맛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는 여백의 빌 없을 거예요.
<laughs> 저희 프리한 작업실도 계속해서 응원할 테니 같이 파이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촬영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쉣. 다 썩었네. <laughs> 맥주. 근데 너, 네. <laughs> 죄송해요. 여기 안 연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laughs> 아, 네. <laughs>
여기.